주일 저녁 성도와 함께하는 요한계시록 우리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경 말씀은요, 요한계시록 2장 12절부터 17절 버가모 교회에 관해서 볼 것인데요. 오늘 7교회 중 세 번째로 버가모 교회에 있어서 볼 것인데요. 버가모 지역은 서머나 에베소보다 북쪽에 자리한 로마 행정수도로 로마 황제 숭배에 있어서 꽃을 피운 도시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버가모 도시에는 4개의 신전이 있었던 것으로 도시 전체에서 이렇게 올려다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형적으로는요, 이렇게 해안으로 해서 이렇게 구릉지대라고 하는데요. 이 구릉지대로 해발 300m 높은 지형으로 이 4개의 신전을 이렇게, 여기에 4개의 신전이 이렇게 있는데 이 4개의 신전을 이렇게 올려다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 4개의 신전으로는 제우스 신전, 아테네 신전, 디오니소스 신전, 아스클레피오스 신전으로 앞서 언급했듯이 이 신전이 유치되면은 로마 황제 숭배가 함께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버가모에 도서관이 있었는데요. 약 2만 권의 책이 있었던 것으로 이곳은 지식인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들의 지식이라는 것은 지금의 지식과 달리 그리스 신화와 매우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철학과 그리스 신화와 관련이 있죠. 근데 그들이 그리스 신화에 있어서 로마의 옷을 입혔던 것으로, 로마의 문화로 다시 옷을 입혔던 것으로 로마 황제 숭배에 있어서 굉장한 충성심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버가모는 로마로부터 막대한 지원을 받아서 로마 행정수도로 수도가 되었고, 로마로부터 막대한 지원을 받아 사법권뿐만 아니라 사형 집행권까지 갖고 있었던 도시가 바로 버가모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버가모 사람들은요, 자긍심이 대단했고요, 권력과 힘이 있고요, 이들은 또한 지식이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버가모의 상징물이 뭐냐면 칼이었다라는 거예요. 로마 생각하면 칼이 생각나듯이 이 버가모는 이 상징물이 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들 자신은 정의로운 칼이라고 스스로 자신들을 가리켜서 부르기도 했다라는 것이죠. 그들에게 있어서는 칼은요, 곧 정의이고 권력이고 힘이고 바로 선이었음을 말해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정신세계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요, 12절 말씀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죠. 요한계시록 2장 12절이요. 버가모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라고. 여기 진정한 지식과 진정한 정의와 진정한 힘과 권력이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있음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라는 것은 계시록 19장 15절과 16절에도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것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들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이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라고 그 입에 예리한 검이 나오는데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좌우에 날선 검이 있는 그 칼은, 예리한 검이 있는 그 칼은 바로 심판을 의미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계시록 19장의 말은요. 자, 근데요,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에서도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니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최종적인 심판은 사법권과 사형 집행권을 가지고 있는 버가모 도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에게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한 가지 사실만을 믿고 살아가도요, 우리의 삶은 이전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요, 13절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어디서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라고. 여기요, 내가 어디서 사는지 내가 아노니라고, 여기서 내가라는 것은 버가모 교회를 말한 거죠. 근데 그러고 나서 뭐라고 하냐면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사탄의 권좌에 있는 곳에 있다, 그런 말이 아니라 이 말은 버가모라는 지형적 또한 지리적 또는 도시적 성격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도시가 사탄의 권좌, 우상 숭배가 꽃피운 도시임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도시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버가모 교회가 있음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버가모의 네 개의 신전이 어디서나 볼 수도 있었고, 그래서 압권적으로 이들의 정신세계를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버가모 사람은 높이 세워진 신전을 보며 자긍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사실 우상이라는 것은 우리 자신을 투영한 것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저희 교회도요, 월평동에 있는데 저녁에 나가보면은 소돔과 고모라를 방불케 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표현, 이러한 수사적 표현을 쓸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실제 배후에는 악의 영들의 역사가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버가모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라고 하는 것으로, 여기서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있었는데요.
그가 왜 죽임을 당했느냐? 이 버가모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언을 하다가 죽임을 당했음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버가모 지역의 사람들은 이것이 곧 자신들의 정의로운 칼이다라고, 정의이고 곧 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들의 칼이 그들의 정의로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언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에 있어서 휘둘렀음을 말해줬다는 것입니다. 근데 안디바에 있어서는 알려진 것이 없으나요? 그가 버가모 교회 지도자였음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버가모 교회 성도는 버가모 교회 지도자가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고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다라고 칭찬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들은 교회 지도자가 순교하는 것을 보고 두려워할 수도 있고 문을 잠그고 숨거나 도망할 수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들은 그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간혹 한국 교회 역사를 보면은 교회를 지켰던 믿음의 선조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피난길에도 교회를 지키고 도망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신앙으로서 교회를 지켰던 믿음의 선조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들의 삶에는 환난과 핍박이 그들의 신앙과 동의어로서 붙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일에 있어서 목회자인 저 자신도요, 사실 자신 있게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근데 버가모 교회 성도는 버가모 교회 지도자였던 안디바가 순교를 당하는 것을 보고도 두려워하거나 숨거나 도망하고 하지 않고 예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그들이 얻었던 칭찬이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그들에게도 책망할 것이 있었던 것으로서 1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는 내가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들은요, 교회 지도자가 순교하는 것을 보고도 두려워하지 않고 숨거나 도망하지도 않고 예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는데 발람의 교훈 앞에서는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발람의 교훈은 뭐냐면은 민수기 22장 1절과 24장 25절에 꽤 긴 본문인데요. 광야로 나간 이스라엘 백성을 두려워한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사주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게 했던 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모압 왕은 모압 왕에게 삭을 받고 광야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했다라는 거예요. 여기 중요한 것이 있죠. 삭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성경 말씀 14절 중반절에 보시면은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우상의 제물하고 행음하고는요 늘 함께 동의어로서 쓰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상숭배와 음행을 동의어로 쓰고 있는데 거기에는요 중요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할 때 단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로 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음행이라는 것은 관계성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앞서 버가모 교회의 도시적인 성격을 보았던 것처럼 신전이 있고 그리스도 신화와 철학과 지식과 문화가 발달된 도시적인 성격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 신화도 로마 신화도 그 신과 사람의 관계는 창조주와 피조물 그 이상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급 신들이 하던 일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사람이라고 이들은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을 향하여 음행한 이스라엘 백성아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과 함께 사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이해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사람이 자기 이익으로 가득할 때요, 자기 실리로 가득할 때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도 보다도 못한 내 이익의 수단으로 자기 우상으로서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두려움 앞에서 믿음을 지켰으나 자기 이익 앞에, 자기 실리 앞에서는 창조주도 내 이익의 수단으로서 우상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말해줬다는 거예요. 교회가 하나님을 자기 이익의 수단이 될 때 우리는 그렇게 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떠한 증상들이 나오느냐? 말씀하고 신앙하고 삶이 별개로서 살아가더라는 것이죠. 큰 일에 있어서는 믿음을 지켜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대범해요. 근데 작은 일에는 실리 앞에서는 여지없이 무너지더라는 것이죠. 여기 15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니골라당의 교훈이 뭐냐? 발람의 교훈이 니골라당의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헬라식 표현으로 하느냐 히브리식 표현을 하느냐의 차이라는 것이죠. 당시 순회교사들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자기 수당이 되었고 사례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을 전했고요. 가령 예수를 믿으면 다 된다고 하면서 어렵게 믿을 필요가 뭐 있냐라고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게 했거나, 아니면 예수를 믿어도 할례나 안식일과 같은 규례를 지켜야 한다라고, 그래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사람들, 이방인이 듣기 좋은 말, 유대인이 듣기 좋은 말을 그들은 전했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전한 교훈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았던 교훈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버가모 교회에 있었음을 말해줬다는 것이죠.
유다서에 보면은 이들의 교훈이 나오는데요. 유다서 1장 11절과 13절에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을 행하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함을 따라 멸망받았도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버가모 교회 성도들은 교회 지도자가 순교하는 그 삶 앞에서도 이들은 믿음을 지켰는데 자기 이익 앞에서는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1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않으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라고 하는데요. 여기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라고 하는 것은 누구와 싸운다라는 얘기를 말하냐, 누구에게 심판을 베풀 것을 말하느냐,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잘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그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키는데 실리를 따라서 자기 이익을 따라서 삯을 위해서 행하는 그들을 가리켜서 니골라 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을 가리켜서 회개할 것을 경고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들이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할 경우 계시록 19장 15절과 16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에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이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라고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해줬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요. 이기는 자에게는, 이기는 그에게는 어떠한 약속이 있느냐? 칭찬과 책망이 있고 또 이기는 그에게는 약속이 있는데요. 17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약속하기를, 하나는 내가 감추인 만나를 주고라고 감추인 만나가 나오고요. 또 하나는 흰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는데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더라고 감추인 만나와 흰돌이 소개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6장 32절과 34절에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하늘의 만나를 먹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광야의 사건이 요한복음 6장 31절과 35절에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 그들에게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제자들의 질문을 보면요, 뭐라고 하냐면요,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소서라고 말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항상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살아가느냐, 그 관계 가운데 살아가느냐인 것이죠. 양식이라는 것은 먹어서 힘을 내는 것이 양식인데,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로 말미암아서 살아가는 삶에 힘이 있느냐인 것이죠. 작고 사소한 일, 내가 큰 일에 믿음을 지킨 그 일에만 예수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작고 사소한 일, 실리 앞에서도 자기 이익 앞에서도 내가 살아가는 힘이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힘이 있느냐, 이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남편이 되고 배우자로서 돕는 배필로서 한 몸으로서 살아가느냐, 이 질문이 바로 이 이야기라는 거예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흰 돌이라는 것은요, 언제 쓰냐면은 흰 돌은 세 가지 용례가 있는데요. 첫째는 재판할 때 최종적인 판결을 할 때 흰 돌이 쓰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기를 할 때 최종 승리자에게 흰 돌을 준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요, 잔치에 초대할 때 초대받는 자에게 표시로서 흰 돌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라는 것은 어떠한 말이냐? 계시록 3장 12절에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라고 하는데, 여기 새 이름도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그 누군가에게 들려지는 이야기가 아니라 받는 자만 안다라는, 오늘 말씀했죠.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라는 그러한 비밀을 갖고 살아가는 남편과 아내의 삶으로서 살아가는 것이지요. 남편과 아내는요, 정말 그 침실에서 있는 그 모든 일까지도 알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버가모 교회는 큰 일에 있어서는 두려워하거나 숨거나 도망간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켰으나 작은 일 앞에서, 실리 앞에서, 자기 이익 앞에서는 여지없이 무너졌음을 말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조차도 예수와 함께 살아가느냐는 것이죠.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서 살아가느냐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믿음을 지켰으나 교회 밖에서는 작은 일에 넘어지고, 사실 큰 일에 있어서 믿음을 지키는 것보다 밥 세끼, 정말 그 사소하고 작은 일, 하찮게 여기는 그 삶에 있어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것이 더 힘이 들어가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의 삶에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힘을 내고 정의롭고 선한 일이 무엇인지 작은 일에도 순종되어지는 삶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여서 비밀을 아는 자, 하나님의 집안에 거하는 삶으로서 살아가는 친밀한 관계로서 회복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소하고 작은 일에도 주와 함께하는 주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우리 이경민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온전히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삶에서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삶이 온전히 주님의 은혜요 주님의 권능 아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귀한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갈팡질팡하고 갈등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향하여 방향을 돌이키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한 주간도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누굴 만나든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 놓이든지 아버지와 세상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로서, 하나님의 생명 입은 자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으며 하나님의 은총을 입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임이 증거되어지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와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삶의 한 주간의 삶에 있어서 내가 작게 생각했던 그 모든 일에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정의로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으로 성도와 함께하는 요한계시록 주일 저녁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